피해자는 줄었음에도 고액 피해가 늘면서 지난해 보이스피싱 피해액이 삼십오 퍼센트 넘게 급증했다. 칠 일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작년 보이스피싱 피해액은 천구백육십오억 원으로 전년보다 삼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했다. 피해자 수는 일만 천오백삼 명으로 전년 대비 십 점 이 퍼센트 줄었지만 일 인당 피해액은 지난해 천칠백십만 원으로 전년에 비해 크게 늘어난 영향이다. 일억 원 이상 피해 및 천만 원 이상 피해를 본 고액 피해자가 증가했다. 특히 일억 원 이상 초고액 피해의 경우 정부기관 사칭형 사기 수법에 당한 경우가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. 이 경우 일 인당 피해 금액은 이억 삼천만 원 수준으로 가장 높았다. 사기 유형은 대출 빙자형이 삼십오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았다. 가족 지인 사칭형이 삼십삼 점 칠 퍼센트, 정부기관 사칭형이 삼십일 점 일 퍼센트 등이 뒤를 이었다. 피해 연령대는 육십 대 이상이 삼십육 점 사 퍼센트, 오십 대가 이십구 퍼센트로 전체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다. 이십 대 이하와 삼십 대 피해도 각각 십이 퍼센트, 구 점 칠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면서 전년 대비 큰 폭으로 증가했다. 사회초년생인 이십 대 이하 피해자는 대부분은 정부기관 사칭형 사기 수법에 당한 것으로 나타났다. 삼십, 사십 대는 금융회사를 사칭한 대출 빙자형 수법에 피해를 본 것으로 파악됐다. 오십, 육십 대 이상의 경우 가족 지인 사칭에 대한 경각심이 제고되면서 피해 규모가 줄었다. 하지만 오십 대 피해자는 오십팔 퍼센트, 육십 대 피해자는 칠십오 점 육 퍼센트가 이 수법의 피해를 보며 여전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다. 한편 피해자의 지급정지 및 피해, 구제 신청을 통해 피해 금액 천구백육십오억 원 중 육백오십이억 원은 피해자에게 환급됐다. 환급률은 삼십삼 점 이 퍼센트로 전년보다 칠 점 일 퍼센트포인트 개선됐다.